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홍규 레옹 역할을, 홍규 그리고 레옹 역할을 맡은 최석진입니다. 어, 공연을 사랑하는 관객분들을 위한 이제 위메프의 특별한 시간, 라 레볼뤼시옹 위메프데이에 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도 그리고 마리안느 역할의 임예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원표 피에르 역의 김철호입니다. 나만의 연뮤 가이드 위맵데이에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위메프데이라는 좋은 기회로 어려운 시기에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 직접 인사를 드리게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오랜만, 되게 오래, 개인적으로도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게 무대에서 대사가 아닌 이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뭔가 뭐 이렇게 그렇게 전달을 하는 게 참 오랜만이어서 약간 기분이 굉장히 묘하네요. 예. 너무 좋다는 말이었습니다. 예. 두 분은 오늘 뭐 소감이 어떠신지? 네.
네, 저도 저는 예전에 다른 공연에서 한번 위맵데이를 한번 경험을 했던 적이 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그때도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는데 아, 요즘에 또 코로나가 더 막 확진자들이 많아져서 너무 걱정인데 또 이렇게 위맵데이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극장 가득 와주셔서 감사하면서도 걱정도 되고 참 여러 가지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 또 오늘은 또 위맵데이, 위메프 하면 또 위메프 특가잖아요.
아.
위메프 특가. 또 저, 저도 얼마 전에 그 제주 땡다수 이 리터 여섯 개 오천팔백팔십 원 위메프 특가로 구매를 했었는데,
그 명사처럼 약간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위메프 특, 예, 위메프 특가.
위메프 하면은 예, 특가. 예. 딱딱.
그래서 저도 위메프, 위메프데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네.
코코 드시지 마시고요.
아, 죄송해요. 아, 네. 저도 이제 <laughs> 코로나가 이제 격상되면서 되게 더 위험한 시국에서 더 위험한 시국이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객석을 너무 꽉 채워주신 관객분들 위메프 데이 때문에 이렇게 관객분들 <laughs> 만날 수
괜찮아요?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아, 원래 예진 배우가 한 번 꽂히면은 약간 계속 보게
너무너무 네, 너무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